물리학과 박지상입니다. 어, 저는 이 영상에서 물질설계 연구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상에는 질서와 무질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뭐 돌아다니다 보면 질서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예를 들어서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동국대에 놀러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보시면 연등이 이렇게 어, 정렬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반면에 무질서한 모습도 많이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하이드파크에서, 영국에 있는 하이드파크에서 찍은 사진인데, 조류들이 이렇게 무질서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원자 세계에서는 이제 질서 있는 모습이 결정 구조에 해당이 되고요. 무질서한 모습이 비정질 혹은 비결정성 고체라고 하는 어, 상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그림, 이 사진에서 이 각각의 타일이 원자라고 한다면 어, 결정 구조 같은 경우에는 원자가 이렇게 어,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는 모습일 거고요. 비정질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이 그림에서 하나의 이제 알갱이가 그, 어, 돌이 원자로 한다면 이렇게 무질서하게 어, 질, 어, 분포되어 있는 것이 이제 비결정성 고체가 됩니다. 결정 구조를 이 차원 평면에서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질, 어, 어, 이 각각이 이제 뭐 원자라고 해봅시다. 원자가 있고요. 다음에 이 원자에서 이만큼을 움직여도 똑같은 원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 이만큼 움직여도 똑같은 원자가 있죠. 이런 것을 이제 어 이렇게 네모나 두 벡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제 평면 혹은 삼 차원에서는 이제 공간을 유닛 셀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그 계속 무한히 반복시킬 수가 있잖아요. 더하고 빼는 것을. 그러면은 이런 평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결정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결정이 어, 어떻게 원자들이 분포되어 있는가, 어떤 대칭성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물질의 성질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단결정 물질에 대한 연구를, 연구는 이제 어, 여러 물질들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수행을 하고 연구를 해보고, 그리고 어떤 소자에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엘이디에 쓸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태양전지, 뭐 전자소자, 파워소자, 뭐 배터리 이런 데 쓸 수 있겠죠. 근데 세상에 불, 어, 완벽한 결정은 없습니다. 어, 스톤햄이라고 한 사람은 뭐라고 썼냐면, 이제 완벽한 결정은 이제 그 이론 물리나 사이언스 픽션, 그 공상과학에서 나타나는 어, 이제 이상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찰스 프랭크라는 사람은 뭐라고 썼냐면, 그 사람이 크리스탈과 같다는 겁니다. 결정과 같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어, 불완전한 면, 그들의 불완전한 면이 그들을 흥미롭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이제 크리스탈, 실제 이제 반도체 같은 거에서도 크리스탈에서 defect라고 하는 이제 이런 불완전한 점들이 어, 반도체 소자들을 좀 더 어, 활용성이 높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결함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반도체 소자, 결정에서 결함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뭐냐, 어, 많이 얘기되는 건 뭐냐면 이제 vacancy라고 하는 이렇게 원자 하나를 빼는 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빈 공간에 물질을 넣는 거, 이제 interstitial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어, 결정 구조의 결함을 의도적으로 만들면은 이제 이게 어, 이제 차지를 띌 수가 있어요. 그 결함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그 전체 공간에서 전하를 가, 잡아먹든지 아니면 전자를 주든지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전 그 결정 구조에 어, 전하를 줄 수, 주거나 뺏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적 특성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그 이런 결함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물질들은 어떤 일정한 사, 그 사이즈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유한한 사이즈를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계면이 필연적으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어, 표면, 표면이 필연적으로 존재하고 게, 계면 역시 이제 다른 두 물질이 접합, 접하고 있는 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성, 생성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이제 이런 그것 역시 어떤 대칭성이 깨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이, 이 영역에서의 전자구조와 그 물리적 성질과 이 영역에서의 전, 정, 물리적 성질이 바뀌게 됩니다. 동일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거 역시 물리학자들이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게 다결정 물질에서는 이제 계면이 어, 필연적으로 존재를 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결정이 여러 있기 때문에 결정 사이에 계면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죠. 그래서 제로리 계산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 그룹에서 수행을 하게 되는데 결정 구조가 필요 있으면 됩니다. 이제 원, 원자 구조, 즉, 즉 원자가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알면은 게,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이제 결과물을 이제 아웃풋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은 우리가 결국에는 Hamiltonian을 풀어내는 거고요. Hamiltonian 이제 Hamiltonian을 풀면은 결국에는 이제 wave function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에너지도 알 수가 있겠죠. eigenstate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어, 어, 얘기하는 토탈 에너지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가 안정성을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기계적 성질, 어, mechanical property나 이제 위에 그림에서 나타난 전자구조 혹은 광학적 성질, 뭐 흡수, 얼마나 흡수를 잘하는지 반사를 하는지 알 수 있고요. 자기적 성질 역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계산은 어, 랩탑을 통해서도 계산이 할 수는 있는데 그, 원, 그 계산 사이즈가 작겠죠. 그래서 어, 좀 더 정확한 계산을 수행하려면 우리가 클러스터, 여기 보이는 것처럼 클러스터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키스티라고 하는 불리는 이제 한국에 있는 슈퍼컴퓨팅 센터가 있습니다. 키스티에서 이제 계산을 수행하게 되고요. 소음이 많기 때문에 원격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데스크톱 을 쓰거나 뭐 랩탑을 쓰거나 을 이용해서 이제 원격 접속을 해서 이제 이 클러스터나 키스트에서 계산을 이제 명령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컴퓨터들이 원격으로 접속해서 있는 컴퓨터들이 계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고 문헌으로는 어 다음 어 여러 가지들이 가능할 텐데 제가 참여한 어 paper 중에서 이제 몇 개를 소개해 보면은 어 이 paper는 이제 태양전지에서 point defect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해 왔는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 두 paper는 이제 어 point defect, 그러니까 점결함이나 이제 인터페이스들을 어떻게 제일 원리, first principle 이 제일 원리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제일 원리 계산을 통해서 어떻게 모델링 할 수 있는지 설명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뭐 특정한 물질, halide perovskite라는 물질에서 이제 grain boundary를 어떻게 연구할 수 있는지 설명한 겁니다. 어, 이 세 paper는 이제 아무 데서나 다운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접속 어, 뭐 시간이 되는 학생들은 다운해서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